음, 배우님들과 감독님 모시기에 앞서서 저희가 대기하면서 찍어놓은 사진이 있어요. 그, 그 사진을 에어드랍이나 퀵쉐어를 켜주시면 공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무대 인사하는 이 순간에. 그래서 어, 많이들 받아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배우님들과 감독님 모시고 인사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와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 입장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영화 드림 연출한 이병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쪽 봐주세요. 이쪽. 네, 네, 날도 궂은데 이렇게 저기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또 왔네. 안녕. 어버이날 또 오세요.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국역의 허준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진짜 이 궂은 날씨에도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 영화가 여러분들한테 진짜 오래오래 기억되고 간직됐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리고 어, 요즘 거기 관객분들이 많이 헷갈려 하시는 한 분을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네, 배우 박서준 씨 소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어, 아.
네, 많이 헷갈리시죠? 제가 박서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어, 앵그리 그 역할의 정민석 양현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비가 오는 <laughs> 지구진 날씨에도 불구하고 저희 영화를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 분들에게 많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황동역을 맡은 김종수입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또 한국 영화 좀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희 드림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범수 역할 맡은 정승길입니다. 저희 영화가 여러분께 작은 위로와 격려가 되었길 희망해봅니다. 이렇게 자리 가득 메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빗길 조심해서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선 역할 맡은 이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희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여러분들 행복한 오월 가정의 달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하나, 둘, 셋.
크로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밀림의 왕 소민 역의 아이유입니다. 죄송합니다. 해보고 싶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laughs> 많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어버이날 부모님 모시고 한 번 더 찾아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병삼 역할의 이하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의 기록과 기억 널리 뿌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에서 소민 피디 역할 맡았던 아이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가정의 달이기도 하고 또 어제 어린이날이기도 하고 그래서 다 같이 저희 드레스 코드를 화사하고 밝은 그런 비비드 컬러로 좀 맞춰봤어요. 여러분 좀 눈이 즐거우신가요? 네, 가정의 달 거의 이런 초호기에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 주말 저희 영화를 시작하신 만큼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가 또 너무 감사한 마음에서 작은 이벤트를 준비했거든요. 여기 관객분들 중에 두 분을 추첨해서 저희가 단체 사진을 좀 찍을까 합니다. 어, 일단 저는 뽑았는데 D열, D열, D열 십오 번 계신가요? 아, D열이 없어.
그럼 일단 저부터 F열이고요. 육 번. 앞으로 나와주세요.
저는 재추첨했습니다. J열, J열 있나요? J열 없어요? J열 일 번. 오, 와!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조심히 내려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자, 가운데로 모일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추가로 이제 며칠 뒤면 어버이날이잖아요. 그래서 혹시 사 인 이상 가족으로 오신 분 계실까요? 어, 저기 뒤에 계세요.
계세요?
앞으로 나와주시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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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삼 인, 삼 인.
아, 삼 인이세요? 삼 인 이상 있으세요?
삼 인 이상, 삼 인부터 가는. 계신가요?
자, 손 내려주세요. 제일 먼저 드시는 분 제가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저 맨 뒷줄 어머님이 가장 빨리 들어주셔가지고 앞으로 나와주시면 혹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조심히 나와주세요.
어.
네, 계단 조심히 내려오시고요. 저희가 또 영화 드림이 또 가족과 함께 보기 좋은 영화라고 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혹시 가족분들과 함께 안 보신 분들은 N차로 가족분들과도 한번 드림을 찾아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가운데로 오실까요? 네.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가운데로 모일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제 무대 인사하면서 이렇게 차량으로 이동을 하면서 항상 이 순간들이 너무 소중하고 감사해서 어떻게 하면 조금이나마 좀 소중하게 이렇게 남길 수 있을까 해서 이번 주에 나온 얘기는 이제 댓글 달아드리는 이벤트를 좀 해보자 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사진이랑 영상 많이 찍으셨잖아요. 드림 관람편과 함께 어, 포스팅을 해주시면 대신에 이제 드림 그리고 저희 배우분들 성함을 해시태그 해주시고 좀 귀찮긴 하겠지만 어, 아이디까지 태그를 해주시면 저희가 직접 가서 또 댓글도 달아드리는 그런 시간 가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러면 저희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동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좋은 주말 되세요.
어, 어, 어떡해, 어떡해. 언니 애기 사진 한 번만 안 될까요? 언니.